해외 거래처와의 외상 판매 후 채권을 미리 현금화하기 너무 복잡하고 어려우셨죠? 그런 분들을 위하여 한국무역보험공사의 수출신용보증 포괄매입이 이 년간의 시범 운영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드디어 정식 출시되었습니다. 수출신용보증 포괄매입은 수출 중소 중견기업의 자금난 해소를 위해 수출 채권을 은행에서 미리 현금화할 수 있도록 K-SURE가 보증하는 제도로서 바이어별로 보증서가 필요하여 복잡하게만 여겨지던 기존 방식과 달리 하나의 보증서로 바이어 구분 없이 수출 채권을 현금화할 수 있는 편리한 제도입니다. 단일 보증서로 모든 수출 채권을 커버할 수 있는 수출신용보증 포괄매입의 특장점이 강조되는 만큼 시장의 폭발적인 반응이 예상되는데요. 공사는 시범운영 기간 중 접수된 고객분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상품성을 한층 더 보완하였습니다. K-SURE는 시범운영 때와는 달리 대금 회수가 지연되더라도 일정 기간 동안 추가 대출을 허용하고 우량 수출자에 한해 한도 우대 혜택을 제공하는 등 고객분들의 편의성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. 이제부터 수출신용보증 포괄매입 제도에 대해 더 상세히 알아볼까요? 수출신용보증 포괄매입이란 수입자 제한이 없는 보증으로 보증서 하나로 모든 수입자와의 거래에 대하여 금융기관으로부터 매입 외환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하며 대출 만기에 상환하지 못하는 경우 공사가 은행의 손실을 보상하는 제도입니다. 좀 더 쉽게 구조를 보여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. 수출자와 수입자가 수출 계약을 체결하고 금융기관이 보증 한도를 K-SURE에 신청하면 K-SURE가 보증심사를 합니다. 보증심사가 완료되면 수출자는 K-SURE에 보증료를 납부하고 보증약정을 체결합니다. 그 다음 K-SURE는 금융기관에 보증서를 발급합니다. 수출자가 물품을 선적하여 수입자에게 발송하고 수출자는 보증서를 담보로 금융기관에서 매입 외환 대출을 받아 수출 채권을 미리 현금화하고 수입자가 수출대금 결제 시 그 수출대금은 대출금 상환에 사용됩니다. 수입자가 수출대금 결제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 수출자는 금융기관에 대출금을 상환해야 합니다. 대출금 미상환 시 공사가 금융기관의 손실을 보상하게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수출자는 한 개의 보증서로 거래하는 모든 수입자에 대해 수출신용보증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다음으로 대상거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수출신용보증 포괄매입은 대출기간 백팔십 일 이내 무신용장 일반 수출거래를 대상으로 합니다. 단, 대출 실행일은 수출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로 제한되며 위탁 가공무역, 중개무역은 제한적으로 허용됩니다.
어때요? 쉽게 이해하셨나요? 그렇다면 주요 계약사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증계약자는 금융기관, 보증하는 채무는 대출원금의 보증비율을 곱한 금액 및 약정이자이며 담보 위험은 수출자의 대출금 미상환 위험, 보증비율은 구십 퍼센트 이내입니다. 다른 주요 계약사항은 표에 나와 있는 내용을 꼭 확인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수출신용보증 포괄매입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 기업은 신용상 문제가 없는 수출기업으로 보증서는 발급일로부터 일 년 동안 유효합니다. 바이어 구분 없이 보증서 한 장으로 현금화 오케이! K-SURE의 수출신용보증 포괄매입. 지금 확인하세요.